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2020년 고2 9월 모의고사 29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말이 어렵습니다. All social interactions, 모든 사회적인 상호작용은, 제가 늘 얘기하지만 사회적 상호작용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과 인간의 관계, 여러분들이 뭐 친구가 됐든지 간에 사람을 만나는 거 있죠. 그런 활동들을 말하는 거예요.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모든 사회적인 상호작용들은 요구합니다. Some common ground. 여기 이 개념을 좀 알아두시고 common ground라고 하는 것은 공통의 기반을 요구한다. 이거는 공통의 관심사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공통의 기반을 요구하는데 그 공통의 기반 위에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 which가 가리키는 것은 이 공통의 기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공통의 기반 위에서 이렇게 해서 upon은 그냥 on하고 똑같다. Involved parties, 이거는 뭐냐면 관련된 당사자들. 그러니까 지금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can coordinate their behavior, 그들의 행동을 조정할 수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 그러니까 서로 사람들이 상호작용을 하려면 공통적인 관심사들이나 공통적으로 좀 연결되는 것들이 있어야 할 것이고 그 위에서 사람들이 행동을 조정하면서 상호작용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법은 이 upon which. 이건 뭐 where로 바꿔도 크게 상관은 없고요. 그리고 이 on이 무조건, 그러니까 그냥 which가 안 된다. 이 정도 알아두시면 돼요. 다음. In the independent groups in which people are humans and other primates live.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in which 대신에 where로 바꿔 쓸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 independent는 independent, interdependent 잘못 얘기했습니다. interdependent. 이거는 상호 의존적인 이란 뜻이죠. 이 상호 의존적인 집단에서, 그러니까 사람이 상호작용을 하니까 상호 의존을 하겠죠. 이 그룹이 어떤 그룹이냐 하면 설명을 해주겠죠. 인간과 다른 영장류들이 살고 있습니다. 살고 있는 이 상호 의존적인 집단에서 개인들은요, must have, 반드시 가져야만 해요. Must have even greater common ground. 훨씬 더 커다란 공통의 집단을 가져야만 합니다. To establish and maintain social relationships. 그러니까 사회적인 관계들을 설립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훨씬 더 커다란 거. 그러니까 사회적인, 제가 처음에 말한 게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하려면 공통의 기반이 있어야 되는데 인간과 영장류들이, 그러니까 인간과 동물들이 살고 있는 그런 의존적 집단에서는 더 커다란 그 공통의 기반이 있어야 합니다. 그게 관계를 유지하려면. 그리고 이러한 커다란 공통의 기반이라고 하는 것은 morality이다, 즉 도덕성이다라는 거죠. 도덕성이 있어야만 한다 이런 얘기.
This is why, 이것이 뭐뭐한 이유이다. Morality often is defined as a shared, 여기는 이제 is defined as 하나의 표현을 알아두세요. 뭐뭐라고 정의되다 이런 뜻. A shared set of standards for judging right and wrong in the conduct of social relationships. 말이 좀 어려운데 일단 this is why는요. 그것이 뭐뭐한 이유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것이 뭐뭐한 이유이다. 이 그것이 가리키는 것은 앞에 있는 문장의 내용. 그것이 즉 더 커다란 공통의 기반, 다시 말해서 도덕성이 있어야 하는데 이 도덕성이 있어야 하는 것이, 도덕성이라고 하는 것이 shared set이라고 하는 것은 공유된 일련의 기준으로 정의되는 이유이다. 그러니까 옳고 그름을 판단하기 위해서 기준이 되는 것이 일반적으로 도덕성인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 common ground, 보통 동물과 인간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독립적인 아니, 어떤 공통의 기반이라고 하는 것이 도덕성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오케이? In the conduct of social relationships라고 하는 것은 사회적인 관계의 행동에 있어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관계를 맺고 행동을 할 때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가장 큰 기준이 도덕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No matter how it is conceptualized. No matter how는요. 아무리 뭐뭐 한다 할지라도 이런 뜻. 이거는 however. 어순까지 기억해 지금 암기해야 될 부분이에요. 아무리 이것이 개념화된다고 하더라도 whether as trustworthiness and cooperation, justice and caring. 그러니까 도덕성이라고 하는 것이 신뢰성, 협력, 정의 혹은 복지, 여기서는 복지를 해석했네요. 복지든 어떻게든 개념화된다 하더라도 도덕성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뭐에 관한 것이다? The treatment of people in social relationship. 사회적 관계에 있어서 인간들을 대하는 것에 관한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도덕성이라고 하는 것을 뭐 신뢰, 협력, 정의 모두 어떤 거로 개념화한다 하더라도 어쨌든 도덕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대우에 관한 것이다. 이런 얘기. This is likely why. 이건 this is likely 필요 없어요. 그냥 그것이 뭐뭐한 이유다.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Likely는 뭐 아마도 이런 뜻으로 그냥 보시면 돼요. 그것이 또 뭐뭐한 이유이다. Why there is surprising agreement across a wide range of perspectives that a shared sense of morality is necessary. 여기서는 여기 that이 이제 동격의 that이네요. 네, 동격의 that이고 자, 그러면 동격 that은 공유된 감각, 그 도덕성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공유된 감각이 우리 사회의 관계에 있어서 필수적이다라는 그런 wide range of는 광범위한 관점, 그러한 관점. 이게 A고 이게 B죠. B라는 관점에 걸쳐서, across 뭐뭐에 걸쳐서라고 해석하시고 놀라운 동의가 있는 이유이다. 그러니까 공유된 도덕관념이 사회적 관계에 필수적이라는 광범위한 관점에 놀라운 일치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도덕이 중요하다. 도덕이라는 것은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것이고 사람을 대하는 것에 대한 것이고 그래서 놀라운 놀라운 일치가 있다. 도덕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인간과 인간의 관계, 사회 관계에 있어서, 그러니까 인간과 인간뿐만 아니라 인간과 동물의 관계에 있어서도 도덕이 되게 중요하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진화 생물학자, 사회학자, 철학자들 모두가 seem to agree, 동의하는 것처럼 보인다. 사회 심리학자들과 that 이하에 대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Agree that 접속사 that이요. That 이하에 대해서. The interdependent relationships within groups that humans depend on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that은 관계 대명사고 이거는 which로 바꿀 수 있고요. 인간들이 의존하는 그런 관계, 인간들이 의존하고 있는 그런 관계 안에 있는 상호 의존적인 관계들이 are not possible without shared morality. 그죠? 도덕적인 공유된 도덕성이 없이는 가능하지 않다 라는 점에서 다 동의한다. 이런. 그러니까 마지막 문장이 주제인 거예요. 네, 마지막이 인간은 아, 아니죠. 이거 말고 그 상호 의존적인 그런 관계는 가능하지 않다. Shared morality가 없으면 가능하지 않다. 이 부분이 엄청나게 중요한 주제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건 말이 어려워서 여러분들 한글을 꼭 꼼꼼하게 읽어보시기를 제가 권하고요. 그 다음에 원래 어법 문제였지만 또 어법이 나올 만한 게 많아요. 이거 upon which, in which, defined as, no matter 이건 아예 통째로 외워두라 할 거. 이 부분은 동격 that, 접속사 that 이거는 관계대명사의 which 될 수 있고요. 네, 그 정도 봐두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에 이런 데서 빈칸이나 뭐 주제 같은 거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기까지 29번 지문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